네, 파워매거진 충북의 마지막 순서죠. 다양한 우리 이웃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휴먼파워 충북인 함께할게요.
네.
네.
아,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한 십 년, 이십 년을 한 분야에서 계속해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다른 분야의 일을 한다 그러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네. 음. 음, 네.
그렇죠?
막막하죠.
예.
음.
특히 이제 그 분야가 그동안에 해왔던 거랑 전혀 다른 분야의 일이라면 음.
음, 네.
더 그러겠죠.
네, 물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요. 천직이라고 생각했던 자신의 첫 번째 일터에서 승승장구하면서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다가 본의 아니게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인물인데요.
네.
하지만 시련 끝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황선건 씨입니다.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치열한 인생을 살아온 사람들의 지혜를 듣는 프로그램.
삼십육 년 동안 운동밖에 몰랐어요. 처음에는 그 담임 선생님의 권유로
강연자로 나섰던 황선건 씨. 그는 삼십육 년간 체육인의 길을 걸어오던 전직 운동선수이자 감독이었습니다.
십육 년간 정말 부산에서 제 천직이라고 생각한다고 감독 생활을 했는데 그게 이제 없어졌을 때는 한편으로는 또 받아들여야 되고, 아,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육상 감독에서 택배 기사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황선건 씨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출근길 인파가 몰리기 전인 이른 아침, 남들보다 일찍 하루를 여는 일터가 있습니다. 밤새 달려온 택배 물품을 분류하느라 정신이 없어 보이는 이분. 무거운 상자도 거뜬히 드는 다부진 체력. 오랜 세월 운동으로 길들여진 황선건 씨의 아침은 늘상 커다란 상자들과의 씨름으로 시작합니다.
청군의 구겨운면을 다 나눠서 자기 구역이 있어요.
어. 어디신데요, 그래서?
저는 동의하고 이원.
구역별로 나눈 택배 물품을 차에 싣는 것도 나름의 요령이 있습니다. 일단 배송 주소를 확인하고 가장 나중에 배송할 물건은 가장 안쪽에 배치하는데요. 그래야 효율적으로 배송을 할 수 있다는군요.
사십 개? 많이 오면은 그렇게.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사십 개 싣고 나갔어요. 육십 개에서 막 그 정도 서야 되는데 그 정도 하면은 제가 오십오 개 부락을 다 못 도르니까 가을 같은 경우에 그 해가 짧잖아요. 그러면 집하를 못해요, 집하를.
배달 나가기 전 운송장 정리는 필수. 오늘도 꽤나 바쁘게 뛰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잘 알지 못하는 배달지는 미리 전화로 확인 작업까지 하는데요.
예, 거기까지만 하면 제가 금방 찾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따. 예, 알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드리겠습니다. 네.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바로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명절이 돌아왔는데요. 그 명절이 돌아와갖고 짐이 그렇게 많이 오는지 몰랐어요. 그 모든 게 어렵고 서투르잖아요. 그때 좀 날씨도 춥고 길 찾고 막 이거 하는데 그때 좀 많이 힘들었죠.
중학교 시절엔 투포환 선수로, 고등학교와 대학에선 육상 선수로 활약한 황선건 씨. 육상 감독으로 활약하며 체육학 박사 학위도 땄지만 육상팀의 해체로 졸지에 실업자가 됐습니다.
이제 아이가 아빠 이제 직업을 뭐라고 쓰죠? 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 참 당황도 많이 됐고, 아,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아빠로서 가장으로서 뭔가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서 이제 새로운 일을 뛰어들게 된 거죠, 제가.
잘 나가던 대학 육상팀 감독에서 하루아침에 설 곳이 없어졌지만 과거의 명성을 붙잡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은 박사 출신 택배기사라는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로 열심히 달리고 또 달릴 뿐입니다.
왔다 가라. 아,
아유, 아니, 저기 이름이 바뀌어서 모르시는구나.
어, 이거 김동기라고 그래요, 그게.
예, 거기다 놓으셔요.
아, 나 이름이 바뀌어갖고 이상하다. 나 누군가 딱 하는데, 아.
야, 좋은 거 하나 줄게.
Thank you for the apple. 오메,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 사돈이, 사돈, 사돈이 보낸 것 같아.
예. 아, 이 사돈이 보냈네. 예.
예, 맞네. 유성에서 보낸.
유성에서, 와, 무지하게 멋지다.
예, 신동아.
예.
예.
가겠습니다. 예, 예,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예. 예.
택배기사 일을 한 지 올해로 삼 년 차. 그 사이 갈등도 어려움도 많았지만 특유의 승부근성으로 상황을 헤쳐나갔고 옥천 구석구석을 돌며 얼굴을 알린 덕분에 이제는 단골 거래처도 많아졌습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무거워, 이거. 어, 이거, 이거.
운동으로 다져진 체력을 이렇게 쓸 줄은 자신도 미처 몰랐다네요.
아이고, 매.
옥천가?
아니, 옥천한 거 이제 이원이로 가야지, 동일로 이렇게 나왔고.
어, 어, 그럼 가.
예.
올 때마다 씩씩하게 인사도 잘하고 그래. 예. 늙은이들한테 잘해줘. 노인네들한테. 그래야지 더 잘하지, 앞으로. <laughs> 어, 할렐루야.
가자, 가자! 할렐루야, 아멘!
짧은 기간이지만 그 사이 택배업계 내에서도 능력을 인정받게 됐습니다. 몇십 년에 걸쳐 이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죽을 힘을 다해 달린 결과입니다.
이 년 정도 이렇게 딱 해보니까 웬만한 구석구석에 있는 분들 거의 다 알죠. 보면 이렇게 보면 재산이에요, 재산. 잘할 수 있는 비결은 벌써 다 저런 분들하고 저렇게 하니까 입소문에 입소문에 하나가 열 개가 되고 다 그런 거죠.
택배 배달길에 오며 가며 들리는 마을 경로당.
때마침 점심을 준비하던 어르신들이 선건 씨의 숟가락 하나 더 올려놔줘서 구수한 어머니표 손칼국수를 대접받습니다.
아, 얼마나 좋아 이렇게.
감사하지 우리가 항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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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기는 제가 더 오히려 더 고맙고 감사해요.
논아서 이제 더 이방하고.
아, 사람들하고 같이 나눠. 네, 그럼요. 다 같이 이렇게 하지.
아, 택배 기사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별별거 다 잘하네.
아, 아이고 봐, 이게 즐겁고 재밌게 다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주는 선건 씨가 어르신들에겐 아들 같은 존재입니다.
택배 기사가 좋은 일 많이 하지. 우리 자일레들 모두 갖다가 농사진 거 좋은 거 갖다 먹이고 얼마나 좋아.
무거운 것까지 갖다 주시고.
그렇지. 막 뭐라도 다 갖다 주고. 나 최고 좋은 줄 알아.
그놈을 다 실어다 주더라니까. 누가 그런 양반이 있나 낫겠어. 차로. 그놈을 그 택배차에다 실어다 줘서 얼마나 고마웠는지 나는. <laughs>
저도 또 이제 시골 출신이고 또 고인이 되신 어머님 생각도 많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한 이 년 정도를 남들하고 이렇게 안 하는 그런 부분을 갖다 이제 많이 해서 그분들한테 정도, 정감, 정감 있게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웃음도 주고 그러다 보면은 또 저도 또 이제 식사하면서 밥도 먹고 힘도 나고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그게 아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자연스럽게 그게 된 것 같아요, 저도요.
배달 일을 모두 마치고 저녁 무렵이 돼서야 사무실로 돌아온 선건 씨. 또 다른 일들이 그를 놓아주지 않네요. 이제부턴 다른 지역으로 보낼 물품들을 챙겨야 합니다.
이제 묘목 시즌 되면은 전국에 다 보내니까 여기서 아주 양이 많아요. 전국으로 나가는 게.
아침 일찍 나갔던 택배 차량들도 하나둘씩 사무실로 복귀하고 오늘 안에 처리할 운송장 정리를 서두르는데요. 남보다 부지런하고 성실한 선건 씨는 그 능력을 인정받아 지난해 최우수 친절 영업소장상과 명장상도 받았답니다.
제가 이제 배송을 할 때 그 딱 보면 아, 이 집은 처음 가는 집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는 어김없이 이제 저희 그 또 이제 홍보니까 제 명함을 딱 꽂아놓고 그 일 끝나고 들어와서 그거를 전부 다 기입을 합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전부 다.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저희 고객이 한 오천오백 명 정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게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재산이고 택배를 잘할 수 있는 그 비결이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자신의 일을 마친 선건 씨가 정말 오랜만에 가족과 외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시오. 눈까지 왔어요. 우리 아주 귀중한 사람들.
거의 일어나기까지.
맞벌이하는 아내와 하나뿐인 아들, 그에겐 빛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이것만 먹는다 해도 이건 다 부족하다. 사업의 길을 가려고 하는데 당신 생각은 어때? 했을 때 저는 그때 먼저 그걸 물어본 거죠. 당신이 어떠냐. 당신이 괜찮다고 하면 나도 괜찮다. 운동의 길을 끝까지 가서 뭐 교수 자리나 감독 자리가 아니어도 지금으로서도 충분히 행복해하는 것 같아서 더 큰 바람은 없어요. 이렇게 있을 때보다 또 저녁에 이렇게 지금 졸업식 얼마 안 남았잖아.
맛있는 음식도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면 그 맛이 배가 되는 법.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하는 기분 좋은 외식 자리다 보니 말이 많아집니다. 올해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아들 재용이는 아빠 황선건 씨의 사연을 세상에 알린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아들 또 질투하네 또. 나는 저 아들 다 죽었지.
저희 가족을 위해서 언제나 뭘 물불 가리지 않고 뭐든 할 준비가 돼 있으시니까. 근데 전, 근데 전 아- 저희 아빠는 슈퍼맨이라 생각해요, 저는.
어? 어, 진짜 돈까스 엄청 맛있네요.
자신을 믿어주는 가족들은 그의 영원한 응원군입니다.
다 맛있다. 우리 아이에게, 그 엄마에게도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게 저희 조그만 그냥 바람입니다. 네. 택배는? 택배 열심히 해야죠. 그러니까 택배 제가 안 하면 누가 해요? 어? 그렇게 해갖고 아까 보셨지만 그분들한테 이렇게 해갖고 나중에 조금 좀 되면은 조금 열심히 해갖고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제 조그만 바람입니다.
굴곡 없는 인생이 얼마나 될까요? 넘어지고 일어나고를 반복하면서 더욱 단단해진 황선건 씨. 부끄럽지 않은 삶을 위해 그는 오늘도 달립니다.
네, 세상에 뭐 정말 힘들지 않은 일이 없겠습니다만 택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음.
예전에 그 무한도전 보니까 하하 씨도
네. 어, 맞아요.
어,
택배 상하차 할 때 엄청 힘들 그 표정을 좀 봤었는데 오늘 주인공 황선건 씨는 정말 힘든 가운데서도 어, 웃음을 잃지 않고 좀 밝게 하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제이의 삶인 택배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육상 감독에서 택배를 선택하기까지 고민이 또 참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러셨을 것 같아요. 예.
보진 않아도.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택배일 그렇게 힘든 일, 뭐 요즘에 소위 말하는 쓰리디 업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그 속에서 뭐 행복도 찾고 또 보람도 찾으셨다고 하니까 오늘의 주인공, 어, 인생 이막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마인드가 멋지신 것 같아요. 예.
네.
맞아요. 음.
특히 이 택배를 배달하는 도중에요. 어르신들한테 찾아가서 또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내셨다고 하는데 그 황선건 씨의 마음이 참 곱고 또 넉넉해 보입니다.
네.
네.
어, 황선건 씨가 배달하는 택배에는 아무래도 또 행복이 덤으로 더 있지 않을까 싶네요.